세상을 어둡게 만드는 사람들 중에 어릴 적에 교회 한두 번 안 가본 사람이 있겠어요? 어? 자기의 표 얻기 위하여 뭐 동성애 합법화 하자는데 동의하려고 하는 국회의원 중에 교회 안 다녀본 사람 있겠냐 이 말이야. 어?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일은 열방과 민족을 제자 삼아라는 거예요. 있습니까? 그걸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하나 들게요. 저는 목사가 되고 난 뒤에 내 열정으로, 열정이 얼마나 있었겠냐고 생각해서 30대 상사 한번 해보라고 그냥 뛰고, 그런데 앉혀놓고 따발총을 쏘고 끌고 다니고 뭐 했어요. 안 돼요. 나중에는 귀찮으니까 전화도 안 받아버려. 어? 전화도 안 받아버려. 천번 만번을 설교를 해도 사람의 이 DNA는 가르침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마치 이런 게 있잖아요. 용수철이라고 그러나? 이걸 갖다 삐 이게 구부려 놓으면 탱 하고 탱 하고 탁 펴져 버리잖아. 어? 탱 하고 펴지듯이 교회 와서 꾹 눌려가지고 순종해 이러면 주여 주여 이게 이 말은 미치겠다 이 말이거든요. 주여 이러다가 교회만 나가면 탱 하고 또 나버려요. 셀이 금식시켜 굶겨 놓으면 힘이 없으니까 주여 주여 하지만 두께만 먹이 보세요. 또 탱 하고 가버린다니까. 안 된다니까 이게요. 동의하시면 아멘 합시다. 이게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거룩한 척하고 착한 척하고 뭐 헌신하는 척하는 것은 주님이 다 아셔요. 그게 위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은 착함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보고 아무 대책 없이 나도 내 마음을 모르고 나도 내 마음, 나도 내 자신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나도 내가 나를 모르는데 능들 나를 알겠느냐? 이게 되느냐 이 말입니다. 안 된다니까. 그래서 주님이 뭔가 대책이 있고 난 뒤에 우리 보고 제자 삼아라 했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어? 그거는 교육이나 노력이나 선이나 구제나 이런 걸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제를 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구제, 우리 구제 많이 하잖아요. 선교가 구제입니다. 구제. 우리 교회만큼 구제 많이 하는 거 없어요. 근데 구제를 많이 하지만 구제 자체가 복음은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 나 가난한 사람 도왔습니다. 하나님, 나 저 고아 도왔습니다. 하나님, 나 저 과부 도왔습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니까. 제자를 삼아라 이 말입니다. 제가 고아를 지은 게 뭡니까? 제자를 삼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을 바꾸려고. 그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사람들은 도움받아 버릇하게 되면 그것이 감사합니다 해서 변화에 이르는 능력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도움만 받기 시작해서 살아버리면 도움받는 것이 습관화되어 버린 거예요. 습관화되어서 지금까지 수없이 도움받으면서도 자기 안 도고 다른 사람 도와버리면 원수가 돼버려요. 이해가십니까? 고마운 줄 몰라요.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복음은 가난한 자에게 한 조각의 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양림을 좀 쳐서 마음을 조금 부드럽게 해가지고 빵도 조금 주고 신도 조금 주고 이래서 복음을 듣게끔까지 해서 복음을 듣게 하여 복음의 능력으로 영혼이 변화되는데 이르러야 그게 선교고 거기에 복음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과 물질이 앞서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일은 여러분의 지식과 땀과 물질이 앞서가면 안 됩니다. 뭐가 앞서가야 되느냐? 기도가 앞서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예물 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선교해야지. 기도 없는 것은 다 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을 제자 삼을 수 있는 비결, 그 어떤 도구를 뭐로 주느냐 하면 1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내 모든 민족으로 제자로 삼아라 이랬어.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다? 예수님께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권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와 능력입니다. 그 말로 돈과 세상 물질로 되지 않는 어떤 신비한 영향력이에요. 이해가십니까? 그 신비한 영향력이 있어야 사람이 끌려오고 물질이 끌려오고. 이해가십니까? 나는 한마디 말을 했는데 저는 깜짝깜짝 놀란 게 50일의 기적을 통하여 나는 너무 그걸 많이 그런 이야기 듣고 뭐 현상을 많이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되어버렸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머나, 나 별거 안 했는데 목사님 나 성령 받았어요. 뭐 병 고쳐서 받았어요. 뭐 나는 한 게 없어요. 누가 하셨을까요? 성령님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게 뭡니까? 권세입니다. 권세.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 여러분이 말할 때 권세가 작동해야 돼요. 여러분이 할 때 권세가 작동해야 돼요. 여러분이 사업할 때 권세가 작동해야 돼요. 아멘. 악령의 역사하면 소문이 악하게 퍼져. 가나안교회 더러운 교회다. 저 사람 더러운 사람, 이런 소리들이 막 퍼져. 근데 하나님 은혜가 오면 가나안교회 좋은 교회다. 저 사람 참, 저 사람 진짜 좋은 사람이다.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헛소문이 퍼진다니까. 아멘 합시다. 그런데 그게 헛소문이 아니고 진짜네. 왜? 그게 현상이잖아. 아멘. 그리고 애기 셋이 온 데리고 온 그 부부가 하는 말, 어떻게 교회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니? 밥 먹고 난들이 첫째로 목사님이 너무 친절하대. 믿거나 말거나 우리 애기들한테 와가지고 이야기도 해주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여러 군데 교회에 들렸다고 왔는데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봤대. 근데 다 그렇고 그런데 송도 가나안교회 이렇게 와보니까 너무 좋대. 그래서 오자마자 등록한대. 아멘. 그리고 또 하는 말, 주차장이 왜 이렇게 좋냐? 목사님 어떻게 이런 그러고. 저는 이런 장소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제로였어요. 은혜입니다. 은혜. 그게 주님의 권세입니다. 믿습니까? 은혜고 권세라니까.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곳에는요, 형통함이 있다니까. 형통함이. 그런데 보니까 내가 이런 사람 왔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었어. 희한하지. 이런 사람이, 내가 표현은 안 할 거야. 그냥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이게 생각대로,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laughs> 다 임하는 거야. 다 임하는. 주님 은혜 안에 있으면. 아멘.
그래 주님이 주신 것이 뭐냐? 예수님 안에 있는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 이게 뭐냐면 하늘의 권세는 뭐냐? 악령을 다스리는 권세야. 이해가십니까? 땅의 권세가 뭐예요? 물권, 인권. 사람이 살면서 사람한테 시달리면 힘들어요. 사람이 살면서 사람한테 시달리지 말아야 돼요. 자, 고백합니다. 주여, 지금부터 사람에게 시달리지 말게 도와주소서. 아멘. 싹 떠나가야 돼요. 여러분 이거 믿기를 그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어? 이해가십니까? 표현하면 되는 거야. 따라합시다. 주여, 나로 하여금 사람에게 시달리지 말게 도와주소서. 두 번째로 땅의 권세가 뭐냐? 물질에 시달리지 않는 거야. 물질에 얽매이면 안 돼. 저거 사고 싶은데 뭐가 없어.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예 사고 싶은 마음이 없든지 돈이 없든지 해야지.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면 불행해져. 돈에 시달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가요 가는 대로 갔다가 어제가 그저께 금요일날 그냥 입고 싶으면 그냥 사입어 했더니 저 부부가 똑같다고 봄이하고 그 값이 사는 사람 보고 내보고 양 목사는 한다. <laughs> 왜 하나님 아버지께 해야지. 왜 내보고 왜 내 계부한테 달라고 그래. 참부한테 달라고 그래야지. 어? 믿음으로 살아라니까. 아니야, 아니에요. 정말입니다. 제가요, 저는요, 여러분보다 더 극한 상황에 너무 많이 가봤기 때문에 길을 아는 거예요. 내가 그 길을 아는데 빼딱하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저는 정말 기술도 없고 여러분은 돈을 벌 수 있지만 목사는 돈을 못 벌잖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방법이 없잖아. 이해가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 은혜 없이 방법이 없잖아. 무일푼으로 시작해가지고 10년 만에 춘천, 경강, 송도 이렇게 계속 이제 세부도 또 계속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게 가는데 이게 돈 단 한 번도 돈이 계약금도 없이 시작하잖아, 항상. 어? 그런데 어디선가 돈이 와서 아니면 어디선가 공짜로 에라 니 가지라 이래가지고 나한테는 에라 니 가지라 이게 많았어요. 따라합시다. 주여, 제게도 에라 니 가지라 <laughs> 그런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그 어떤 빌딩도 어떤 땅덩어리도 영원히 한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죽으면 내놓고 가야 됩니다. 돌고 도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가겠느냐? 은혜 입은 자에게 간다니까. 어? 근데 우리는 내가 그 주인이 될 걸 상상하지 못하는 거야. 이 병신들이, 쪼다들이 내가 축복의 주인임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야. 따라합시다. 내가 은혜의 주인공이다. 축복의 주인공이다. 아멘. 전혀 너무 가난해서 너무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니까 진짜로. 근데 그 시달림 속에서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야. 믿음. 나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저금 통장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가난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믿음이 돼요. 가난의 사슬에 묶이게 되는 거예요. 설령 내가 아무것도 없이 광야에 홀로 서 있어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며 그 부유하신 하나님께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는 그 길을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비밀의 길을 통하여 내 필요를 채우실 것을 믿고 저지르니까 물질 오더라니까. 근데 여러분 저지를 믿음이 없어. 저지를 믿음이 없다니까. 어? 현실에 가봐라니까. 내 윤정근사 집사님 이제 1,000만 원 가지고 곧 걱정하는 걸 내가 보고 내가 속으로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 아이고 깡통, 빈 깡통. 여러분 똑같은 주의 일 해봐야 된다니까. 돈 없이 주의 일 해봐야 된다니까. 난 그걸 너무 잘 알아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불안하니까. 혹시 주님이 주무시면 어떡하나. 혹시 주님께서 길을 잘못 들어서 남의 집에 가서 축복하고 와면 어떡하나. 이 불안 때문에 기도를 못하는 거야. 믿고 저지르지 못하는 거야. 계약금 날라가면 어떡하냐고. 나는요 진짜 이 교회 살 때 6억을 5억을 빚을 내고 6억, 5억이 1억은 있었고 5억을 빚을 냈는데 이게 25일 만에 50억이 만들어지지 아니하면 그 5억이 날아가 버립니다. 경매 알잖아. 근데 그 5억도 빚을 낸 거라. 그러면 25억, 50억 안 만들어지면 5억 나는 빚더미 올라. 개척하면서 이 5억이 얼마나 큰 줄 알아? 지금도 여러분 5억 하잖아. 뭐, 나가 우리 가나안교회 오면요 기가 고급이 돼가 버려가지고 너무 커져 버려가지고 제일 처음에 우리 안장로님 그러더라고. 가나안교회는 천 단위는 돈도 아닙니다. 뭐 <laughs> 근데 아니 이게 중요한 부분이라니까. 그래서 그때 저는요 진짜 떨렸어요. 형아 떨리나? 진짜 떨렸다니까.
곰곰이 생각했어요. 25일 만에 50억을 만들 수 있는 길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길이 있어요. 성도들 다 팔아도 1억도 안 나와. 그때는 진짜로 성도들 다 팔아도 1억도 안, 내가 천하의 김의철 짜고 짜도 1억 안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은행을 가봤어요. 대출을 받아봤냐고. 뭐 해봤냐고. 그냥 하나님이 지식 주시는데 지혜 주신 이 끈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나중에는 이 마음 딱 품어서 하나님이 내가 주일 하다가 깡통차게 빚더미에 올려놓으면 올라가겠다는 마음을 먹지 아니하면 결코 도전할 수 없었습니다. 나 그 마음 먹었어요. 진짜로. 그 마음 먹었다니까. 그래서 내 나이 50에, 지금은 51살, 50에 빚더미에 올라앉아 헤매이며 책행주는 깡통차고 <laughs> 이렇게 하던 눈에 시커먼 강물이 흐르고 <laughs> 설거지하고 알바하고, 어? 근데 최영주는 알바할 사람도 아니야. 굶어 죽어버려 그냥. <laughs> 굶어 죽어 앉아서 굶어 죽어버린다. 근데 정말로 내가 망할 각오를 했어요. 그러면 내 안에 주님이, 나는 길도 모르고 방법도 모르지만 주님이 God will do something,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지 하는 신뢰가 없으면 난 잠 못 자는 거예요. 그거 못합니다. 그래서 인생에 내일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믿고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 아름다운 교회가 생겨난 거예요. 그 도전 안 했으면 아직도 우리 이안상가 아니면 쫓겨난 난 춘천 여름 흩어졌어. 도전입니다. 정복입니다. 아멘. 그건 뭐냐? 땅의 권세가 와야 돼. 물질의 권세. 난 은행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왜? 아는 사람도 없으니까. 인천 내가 아무도 모르는 걸. 그런데 하나님이 지점장을 보냈어요. 두 사람을 보냈어요. 미친놈가 봐. 그래가지고 여러분 은행 얘기, 은행 계신 분들 계시지만 상가교회에 돈 주는 은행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없어요. 교회 건물이 있어도요, 실사 나와가지고 돈 안 해준다고 이런 태반입니다. 근데 해주겠대. 그래서 해줘가지고 어떻게 다 됐어. 믿어지면 아멘. 하나님 역사입니다. 이렇게.
돈에 시달리지 말기를 원합니다. 자, 사람에 안 시달리게 될 줄 믿어지면 아멘. 자, 이제 또 돈을 걸쳐야 돼. 돈에 안 시달릴 줄 믿습니다. 따라 주여, 지금부터는 돈에 시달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이 책임져야지. 믿습니까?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이 책임져야지. 그런데 저는요, 목회하면서 이 비밀을 모를 때는 하나님, 다른 거 다 빼놓고 그 땅 속에 많이 묻혀있는 금덩어리 그거 한 10톤 정도 퍼가지고 나한테 주시면 안 됩니까? 이런 거지 같은 생각을 했다니까. 여러분도 지금도 그 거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건물 짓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일은 제자 삼는 거예요. 그 제자 삼는 것은 금으로 삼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제자 삼으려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이 되어야 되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그 능력으로 금을 정복했던 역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주어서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셨다니까. 뭘 주셨습니까? 하늘과 땅의 권세, 더 나아가서 보너스가 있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권세. 무슨 권세? 자, 권세라는 게 이런 거예요. 은행에 1조 원이 있어요. 그 1조 원이 있다는 사실을 다 알아. 누구 1조 원 만들어줄까? 제가 하려면 손 들으면 아무도 없잖아. 벌써. <laughs> 자, 다 알아. 그러면 그 1조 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 아는데 그 사람이 딱 나타나서 나 돈 한 100만 원만 빌려주라. 그러면 내가 충분히 줄게. 그러면 안 돼, 나 돈 없어. 그럽니까? 100만 원 줍니다. 왜? 1000만 원 준다니까. 1000만 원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1조 원은 1000만 원 돈도 아니니까. 다 프리패스입니다. 특별히 필리핀은 더 프리패스입니다.
이해가시죠? 그게 권세입니다. 그게 권세입니다. 여러분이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 가지면 세상에 알아서 비낀다니까. 가난이 알아서 비끼고 저주가 알아서 비낀다니까. 그게 알아서 비껴야지. 뭔 놈의 옛날부터 친구라고 들어붙어가지고 나 안 떠난다고 그렇게 찐따 붙으면 저주가 찐따 붙고 가난이 찐따 붙고 막 삶의 고통이 찐따 붙어가지고 그냥 그물이 지금 드득드득 붙어 여기서 피 흘리고 저기서 피 흘리고 이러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알아서 떠나야지. 아멘 합시다. 저주가 알아서 떠나가고 어둠이 알아서 떠나가고 할렐루야, 가난이 알아서 떠나가고 슬픔이 알아서 떠나가야지. 그 능력이 뭐냐? 바로 주님 안에 있는 권세라 이 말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있음을 믿으라 말입니다. 그걸 믿고 빈손으로 세상에 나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걸 믿고 빈손으로 세상을 정복해 봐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안 믿어지니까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밤마다 불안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왜 내가 살아있나 이랬었고. 여러분, 최소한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직장이나 아니면 사업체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들을 제자 삼으세요. 아멘. 딱 이렇게 군림한다는 정신이 아니라 예수의 영향력을 끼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나타난 신비로운 일들을 그들이 보게 하라 이 말입니다. 어머나 저 사람은 잘 되네 이거. 어머나 저 사람은 왠지 모르게 형통하네. 아, 저럴 여건이 아닌데 망하는 줄 알았더니 뒤돌아보니까 더 커져 있어. 아멘 합시다. 그게 뭐냐? 여러분이 이제 주님의 영향력으로 옷 입어줘야 돼요. 그것이 주님의 권세로 옷 입어야 돼요. 주님의 권세로 옷 입으면 여러분이 주님의 권세가 있음을 여러분은 모를지라도 마귀는 먼저 알고 악한 자들은 먼저 알아요. 아멘. 알아서 다 가버려요. 에이, 먹을 거 없겠네. 가버린다니까. 가버린다니까. 근데 우리는 그 권세 가지고 살 생각 안 하고 돈 가지고 살려고 그러고 사업체 세워서 살려고 그러고 세상 가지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헛방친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세상을 정복하러 주신 것은 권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주신 것을 예수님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입니다. 똑같은 능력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든 성도든 그 관계없이 믿는 자들에게는 권세가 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부터 내게 권세 있음을 믿고 마귀에게 종노릇하지 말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에 오글랑 내가 좋은 말 할 때 가. 딱 이래 보세요. 아멘 합시다. 니 비참한 꼴 보기 전에 가. 딱 이래 보세요. 아멘. 알아서 긴다니까. 그리고 돈이 있건 없건 간에 작아지지 마시오. 돈이 여러분을 찐따 붙으면 안 돼. 물질에 시달리면 안 돼. 사람에게 시달리면 안 돼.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그 자유가 어디서 오느냐? 권세. 따라합시다. 주여, 나에게 권세 주세요. 아멘. 엘리야가 승천할 때 그 제자 엘리사는 나에게 갑절의 영감 달라잖아. 더 큰 권세 달라는 말입니다. 오늘 그 권세 붙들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제가 내일 세부 가서 그 계약하고 들어오고 그런 계약하면 바로 우리가 그 학교를 인수해서 그 선생들도 그대로 받고 그리고 또 학교를 이끌어야 되고 또 많은 공사도 해야 되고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또 5월에 있는 23일 음악회 23일 트라이벌에서 코피노 아이 도끼 자선 음악회, 그 다음에 체육대회, 그 다음에 50일의 기적 위해서 기도하셔서 하나님 매일매일 기적을 맛보게 도와주시고 은혜 맛보게 도와달라고, 그리고 주님 나에게 능력 권세 달라고, 주님 내게 권세 주십시오. 권세 잡으면 물권 옵니다. 권세 잡으면 인권 옵니다. 권세 잡으면 여러분 시달리지 않아요. 할렐루야. 두 손 번쩍 드시고 주여, 주님이 그토록 내게 주시고자 했던 그 권세 난 외면만 하며 살았습니다. 주여, 오늘 내 맘 열었으니 그 권세 내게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 기도하시면 돌아갑니다. 시작. 주여.